상제나비, 우리나라에서는 거의 멸종 단계를 거치고 있는 상제나비. 과연 우리나라의 상제나비는 남아 있을까요? 곤충썰 시작합니다.
안녕하세요, 만천입니다. 오늘도 아주 중요한 곤충이 있어서 민한기 선생님 모셨습니다. 자, 오늘 곤충 인사 한번.
예, 안녕하세요.
<laughs> 예, 예.
민한기입니다.
오늘은 아주 중요한 그런 곤충이 사실이요. 자, 표본 사진을 준비했습니다. 바로 이것입니다. 이게 뭔지 아세요? 바로 상제나비. 상제나비. 이게 보호종 일 급인가요?
일 급인지 이 급인지 확실히 <laughs> 기억이 안 나요.
아, 근데 이게, 예, 이게 사실 상제나비 하면은 지금 우리나라에서 거의 뭐 멸종 단계 아닌가요, 이거?
하여튼, 예. 그래서 뭐 몇 종 있죠.
멸종인가요?
예.
근데 간혹 그 곤충 매니아 중에 이걸 봤다는 사람이 있어가지고,
그, 있을 수도 있겠는데, 아마 이제 요때 나오는 거, 그, 우리, 그, 비슷한 종이 있어요.
예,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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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압니다.
흑백알랑나비. 그, 공용.
예, 예, 예. 걔가, 걔가 진짜, 걔가 진짜 그, 예, 상제나비처럼 날더라고요.
하염은 완전히 틀려. 아, 똑같아. 예, 크기도 비슷하고, 색깔 하얗고, 나는 폼도 비슷하고, 그래서 그거 보고 오해할 수도 있죠.
예, 하얗고, 예, 예, 예. 음, 음, 음. 예, 저는 그거 보고 와 했는데 좀 많이 하시는 분들은 바로 하더라고요. 아, 흑백알랑나비. 그런데 제가 사실은 선생님 오늘 모신 데는 사실 이유가 있습니다. 바로 이 상제나비, 상제나비라고 하면 딱 떠오르는 곳이 있죠. 바로 쌍용입니다. 쌍용, 쌍용. 쌍용에 가면은 이렇게 편말이 있죠. 여기 뭐 상제나비 서식지니까는 채집하면 안 된다는 둥 있어야 채집을 하지. 예? 있어요. 거기 이제 없죠?
없어요.
예, 없는 걸로 아직 알고 있습니다. 없는 걸로. 그런데 이 상제나비의 서식지인 이 쌍용, 아, 유명한 곳이잖아요. 쌍용이 곤충 하시는 분들은 다 아는 곳인데 이곳에 상제나비가 있는 거를 언제 아신 거예요, 선생님은?
제가 팔십오 년도 유월,
와, 팔십오 년. 야,
음, 유월 오일 기억하고 있어요.
아, 아, 날짜까지, 날짜까지.
예. 예.
오,
그 서울에 있는 모 고등학교 그 생물관에 가서 그 표본이 있는 거예요.
예, 예, 예. 예. 어.
상제나비 표본이.
아, 상제나비 표본이, 아, 예, 예, 예.
그때까지도 이제 아마 인천인가 인제에서 한 마리가 채집이 됐냐, 봤냐, 안 봤냐가 막, 예, 있었어요.
그때도, 그때도, 와,
예. 그 김영, 김영선이 하여튼 그런 썰이 있었어요.
아, 예.
표본은 없었고.
아, 그때도 굉장히 귀했네요, 그럼요.
아, 그럼요. 아, 그때, 아니, 아마 쌍용, 그, 모 고등학교에서 채집한 사람이 이제 그런 데 가가지고 그 표본이 한 몇 마리 있었어요.
아, 예, 예. 야, 예, 예, 예.
그러니까 그거 보고 이제 어떻게 어떻게 알아가지고 그 다음날, 그날 기차 타고 영월까지 갔죠.
오, 오, 예, 예, 예. 예, 예, 예. 아하, 아,
셋이서 가가지고 영월 가서 새벽에 도착해서 하루 자고 아침에 일찍 나서 이제 그 쌍용 넘어가면 연당이라고 있어요.
예, 음, 예, 예. 음, 예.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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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기차.
예, 예, 예.
연당역까지 이제 왔죠, 다시.
아하, 예, 예, 예.
그 연당역에서는 이제 쌍용까지 쭉 그 버스도 잘 없고, 그 당시에는 그 기차 타면 쌍용은 또 어딘지 몰라 그래서 거기 걸어왔어요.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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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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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아하, 예, 예, 예.
지금은 가면 돌고 세워놔가지고 이렇게 뚫려가지고 있지만 옛날에 그 산 올라온 하나가 딱 하나가 있었어요.
음, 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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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그래서 그 올라오면서 거기를 이제 정확한 지명을 알라고 이제 그 처음에 그, 그 발견한 분 어머니한테 전화해서 네, 위치를 아는 게 새술막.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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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예, 예. 예, 예, 예. 어디냐? 아하! 그거 바로 세술막.
네.
아하.
그래서 거기를 이제 찾아갔죠.
음. 예, 예, 예.
가면 연당에서 거기 가기 전에 약간 언덕배기가 있어요.
예, 예, 예.
그 당시는 뭐 차도 없었고 별로 다니는 것도 없고.
음, 음, 음. 아, 예, 예, 예.
그 유월 초니까 그때 좀 더웠던 것 같아요.
그쵸, 덥겠죠, 예.
예. 그러니까 홍정알락나비들이 그 도로에 막 날아다니는 거예요.
어, 아, 예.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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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야, 그래서 어, 이런 데도 홍정 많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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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와중에 진짜 상제 그 나오는데 가기 전에 기지 앞에서 제가 처음으로 잡은 것이 큰홍띠.
예, 어, 예. 아, 아, 크롱띠, 아, 크롱, 아, 크롱띠.
큰홍띠 보호종. 그것도 보호종이죠.
오, 이야, 예, 예, 예.
전 그게 더 기쁜 거예요.
어, 예, 그, 그것도 뭐, 예, 굉장히 예쁘고, 진짜, 예.
예. 아, 큰홍띠를 처음 잡았어요.
어, 거기서, 아, 그렇죠, 크롱띠.
예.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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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래서 아, 여기도 이런 게 있네? 그래서 이제 하고 나서 찾아갔죠.
음. 예,
가서 하는데 금피러리가 바글바글한 거예요.
예. 그렇죠.
그때 금피러리 잡을, 예, 그때 그, 그 당시는 금피러리 잡으려면 명지산, 명지산 승가사 그 입구에 가면 산소 같은 게 하나 있어요.
<laughs> 쌍용하면 금빛거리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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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야, 예, 예, 예. 어, 어, 어. 어. 아, 그때는 쌍용이 개발이 안 돼. 그러니까, 아, 당 일반인이 잘 모를 때.
아, 몰, 전혀 모를 때죠. 예, 예, 예.
아, 음.
거기 가야지 일 년에 한두 마리 잡든지, 저 예천의 산방산을 가야지 잡든지.
아하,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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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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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때 때가 그때예요.
아하, 오, 예.
그러니까 급별히 갖고 온 사람이 진짜 몇 명 안 되죠.
예. 음, 음, 그렇구나.
그렇게 귀할 때예요. 근데 또 거기서 이제 제가 우연히 물에 빠진 상제나비 한 마리를 그때 유월 육일이면 이 끝물이에요.
아하. 응, 응, 응. 예, 어, 그렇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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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상제나비가 없을 때예요. 사실 다 낡은 것이 몇 마리가 날아다니는 걸 잡았어요.
그렇죠. 예, 예, 예. 예.
세 마리 정도.
아하, 음, 어,
세 마리 잡고 그나마 이제 그거는 거의 뭐 끝물이요. 날아다니는 게 몇 마리도 안 되고 뭐 작게 한 쉽지가 않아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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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음, 음, 음.
근데 아까 그 금빛오리, 그것도 좀 낡았어요.
아, 그건 뭐, 예. 어, 어, 그렇죠. 그때 유월이면, 예, 낡았죠.
네, 낡아가지고 크게 뭐, 에이, 내년에 와서 또 잡으면 되겠지.
예, 예,
그래서 별 신경 안 썼어요.
예,
또, 그 기차 길 옆에 통로 있고, 또 올라가면 언덕 또 있죠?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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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세술막, 예, 거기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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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거기. 거기에 가서 저 끝쪽으로 가니까 그때 막 나온 나비.
예, 음,
진짜 이거 아머리 표범 나비. 그 당시만 해도 아머리 표범 나비 가진 사람이 한 열 명, 우리나라에 다섯 마리, 열 마리가 안 됐어요.
아, <laughs> 어, 야, 하얀 쌍용 나비 하면 쌍용, 아,
다 처음 보는 거고. 그게 그때 아머리 표범 나비가 막 나올 때니까 너무 깨끗하고 이쁜 거예요.
음,
뒷면이 얼마나 이뻐요.
그렇죠, 예,
그래서 그렇게까지 하고, 이제, 그, 유월, 그 유월 현출 정도면 이제 들어가고 나오고 할 때이기 때문에 나비가 꽤 사실 많을 때는 아니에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그렇죠, 예, 조금 이제 중간 휴지기가 좀 있고 이렇게 하니까, 예, 음, 예, 예,
예. 그렇죠. 그래가지고 했는데, 그리고 왔죠. 저는 이제 대학교 일 학년 때니까, 이제 중간, 기말고사 봐야죠.
예, 예, 예.
저는 이제, 잊고 있었죠.
아, 그렇죠, 예,
그 다음에 이제 같이 갔던 뭐 학생이 이제 그때 김현채 씨랑 김땡땡,
예, 아, <laughs> 김택땡이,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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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laughs> 또 정땡땡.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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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근데 그 얘기를 해가지고 그분들이 유월 중순에 말에 들어간 거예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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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 거기를, 아하,
그래서 우리나라 최초로 이제 여기서 접한 게 북방 까마귀 그런 날이에요.
예. 어허, 야, 쌍용이 완전히 진짜 뭐 성지네요, 성지.
아마 남한산 최초일 거예요. 성지.
예,
그 이후에 모든 귀한 나비들이 뭐 거기서 다 나왔으니까요.
예, 예, 예. 그렇죠, 예.
그래서 유치원 암놈도 거기서 잡았고, 뭐 애우랑에 가서 있을 뻔하지도 않는데도 있었고, 뭐 은줄팔라 지금 가서 표본이 거기 있고, 하여튼 모든 게 다 나온 거예요.
아, 음, 아하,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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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북방계하고 남방계 같이 섞여서 나오고, 거기가 식물도 참 특이하다 그러더라고요.
예, 여기 환경이 참 거기가 좀 특이하죠, 예, 예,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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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예, 북방계나 이게 식물도, 식물 환경도 그렇고, 여러 가지 면에 특이한 데인데, 아마 석회암지대라 그런지, 그 당시만 해도 거기 가면 우리 물빠지 돌리네라 그러죠.
예,
이렇게 석회암 지역이면, 해갖고 우리 이제 수박 철이 거기서 많이 심고 막 그랬죠.
아, 예, 예,
그래서 그 당시 팔십 년도만 해도 나무를 이제 많이 해가지고 할 때니까 초지가 이제 항상 유지가 됐는데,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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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지금 가면 아마 없어요. 농사도 안 돼요.
아, 지금, 예,
그런 어떤 토지가 없어지기 때문에 빛도 온도도 저기 올라가서 그렇겠지만
지금도 사실 아직은 뭐 나비는 뭐 골고루 있긴 한데 요즘 금비돌이가 옛날에 진짜 금비돌이밖에 없었는데 어떻게 돼?
많지는 않죠. 그러니까 아, 거기서 거의 안 보여요. 저는 지금 없어요.
참삼병들도 많이 줄고.
예. 그게 아마 그건 채비 그런 게 아니고 환경 파괴도 아니고 아마 온도.
아하. 음.
왜냐면 이 나비 나방 인시목들은 이 애벌레가 이렇게 온도에 노출되는 거 아니에요. 그래서 온도가 몇 도만 올라도 엄청나게 예민해가지고 뭐 살지 못해요.
음. 그러면, 그러면 이 상제나비를 그때 이렇게 끝물로 보시고 그 다음에는 혹시?
아, 저는 그래서 매년 가서 한 많이는 안 잡고 보긴 많이 봐요.
예. 아.
혼자, 혼자 갔으니까.
아, 거기서
예, 항상 혼자 평일날.
다른 사람한테 안 가르쳐주고.
예, 혼자, 아니, 다른 사람은 이제 알았죠.
아, 알, 알게 된 거네요.
그래서, 예, 그 알아가지고, 그래서 팔십오 년도에 이 상제나비 표본은 지금 제가 갖고 있는데, 세 마리.
예. 음. 이게 최고 오래된 거네.
그렇죠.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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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거기서, 물론 그 고등학교 있는 거 빼고는 오래돼가지고, 아마 다른 분들은 팔십육 년부터 잡았어요.
아하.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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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하.
몇 분은, 또 다른 분들 몇 분은 그걸 잡고, 또 다른 분들은 팔십칠 년, 팔십팔 년도 가서는 이제 아는 거죠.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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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죠. 예,
그러다가 이게 이제 겨울에 이 애벌레 성태를 할 때 이게 모여 있거든요.
예. 예. 음,
그 금빛 펴진 거 나비같이 이 성충이 이렇게 모여 있는 특성이 있어요.
예, 예, 예. 예. 음, 어, 어, 예.
그래서 가면 그 살구나무, 그 시베리아 살구나무라고 있어요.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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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게 그래서 그거가 식초로 먹는데 그 모 사람들이 가서 그걸 애벌레를 겨울에 키운다고 많이 따다가 실패한 적도 있고, 물론 그래서 줄어든 것도 있겠지만 사실 그거보다 아마 온도가 어, 이게 좀 저게 멸종되지 않았을까.
음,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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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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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아하, 아, 아, 사실 뭐, 잡아가지고 멸종시키기는 사실은, 예, 그거는 좀 그렇고, 아무래도 환경이 좀 작용을 했겠죠.
맞죠? 네.
어쨌든 간에 이 상제나비 표본, 그, 대저고등학교 거 빼고는 이제 제일 오래된 거 갖고 계시네요.
그렇죠.
지금 갖고 계세요?
예. 그래서 매년 한 몇 마리씩 잡아가지고 저는 뭐 크게 이게 표본 같은데 욕심이 없으니까 우리 제 모교인 인천대도 이어야 되나 그래서 기증을 많이 했고 지금 갖고 있는 거는 별로 없습니다.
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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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예, 예. 아, 예, 예. 어, 예, 예. 음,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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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아, 자. 근데 그럼 이 상제나비가 지금 대한민국에는 지금 멸종됐다고 생각하세요?
요거는 아마 있지 않을까. 아까 삼천이나 다섯 근데 이건 딱 보면 알거든요.
아, 아하.
이렇게 날아가는 거 보면. 근데 멸종될 한, 저번에 제가 종은 한 이 퍼센트 내지 한 오 퍼센트.
아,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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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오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있을 수 있다.
예.
사실 멸종이라고 말하기는 우리나라에 원래 사는 놈인데 어딘가에 있을 것 같은데, 요게, 요게 사실은 딱 보시면은 이게 채집하기 쉽잖아요.
그렇죠.
사실 보이-, 보면은요, 이게. 그죠?
아, 이게 나는 형태가 일반 신나비하고 틀려가지고 꼭 그 제주 왕나비가 활강을 해요.
아, 예, 예, 예. 이렇게 막, 예, 이렇게 쫙, 이렇게 쫙 이렇게 하더라고요, 이게.
이렇게 쫙 활강해. 그래서 능선에서 딱 보면 당연히 길이 있어요.
예.
이렇게, 이렇게 길이 거기서 기다렸다 잡아야지 쫓아가지 못해.
음, 음, 예, 예, 예. 음. 아, 오, 이야, 오, 아하.
이 쫓아가면은 못 쫓아가요. 그리고 기다렸다 잡을 때 나비 진짜 바로 대화적인 제주 왕나비, 왕나비 같이 쫙 올라가요.
한 번에, 한 번에 딱 실수 없이? 음, 아, 예.
원래 크기 때문에
오호, 이야, 이거, 이거 만만한 놈이 아니네. <laughs> 음, 음.
그런 적이 있습니다. 뭐 앉아있는 거 채집하기도 힘들고 거의 없습니다.
자, 유심히 보십시오, 여러분. 이건 이제 보호종이라서 채집하면 안 됩니다. 하지만 동영상이나 사진은 찍을 수 있습니다. 이런 거 보시면은 꼭 찍어서 제보 부탁드립니다. 지금 오 퍼센트 말씀드렸습니다. 오 퍼센트. 자, 대한민국 어딘가에 지금 쌍용 같은 데는 없으니까 가봤자 이거 없습니다. 다른 삼척이나 이런데 그런 곳에 가시면은 유심히 보십시오. 바로 이 상제나비가 여러분을 기다릴 수도 있습니다. 자,
그, 참 아쉬운 게, 이 상제나비가 사실 뭐 만주나 저쪽 너무 흔한 나비인데, 특히 연해주 가면 그 저번에 제 책에서 이렇게 보면 인터넷에서 막 바글바글한 거 있죠.
예. 예, 예, 있죠, 예, 있죠. 예, 예, 예. 예. 예, 예.
그게 누가 찍었냐면 지금 새를 하는 박진영 박사가 있습니다.
아, 예, 예.
지금 소청도 소청 있습니다.
야, 예, 예, 예.
그래서 그 양반이 그 황새, 뭐 하러 새 관찰하고 그래서 거기 갔다가 그때 찍어가지고 표본도 많이 해가지고 저한테서 준 적이 있는데, 그때 찍은 사진이 지금 많이 돌아다니는데
아, 예, 예. 아, 예, 예. 오, 음, 음, 예, 음,
작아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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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제 거는, 만전이 거는. 근데 진짜 그 쌍용 거는 제일 크고 아마 이게 남방 한계선이 있는데요.
쌍용거는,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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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아, 그렇구나.
예. 그래서 그런 차원에서 좀 귀하게 보시면
아하, 아, 야, 그, 그 표본 잘 보관하셔야겠네요. 진짜로. 잘못하면은, 예, 표본마저도 없으면은 진짜. 자, 여러분, 전설 속의 상제나비 잘 봐두십시오. 올해, 이게 봄에 나옵니다. 보통 오월, 오월, 예, 오월 달에 나오잖아요, 이게.
오월 달이에요.
가시면은, 이런 나비를 보시면은 꼭 제보 부탁드리고, 오늘 곤충 썰은 바로 상제나비.
아마 상제나비나 주홍배달제비를 봤다, 사진 찍었다 하면 아마 케이비에스에 나올 것 같아요.
음. <laughs> 잘 보세요. 케이비에스 나오시려면. 자, 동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만천입니다. 감사합니다.
<laughs> 예, 감사합니다.
만바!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